비지점.
저 각속이야, 각속.
비지점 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, 한 명 더, 한 명 더. Nice 배.
Garage 받아요, garage, garage, garage 받아도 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태연이 아까 A로.
좀 바꿔, 좀 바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
어? 우와!
오.
재장전 중.
야, 뭔데, 뭔데, 뭔데?
나이.
오케이, last side. 하나 더.
죽여줘.
야, last 여기, 여기.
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
하나 더.
가지고.
가야지, garage 해줄게. 사람 뽑아줄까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B long 하나. 오이! 오, 있다, 있다.
적군이 한 명.
재장전 중. 시야 차단.
에이, 시끄네, 시끄네 가네.
아, 개오바. 개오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분도 레전드.
오케이. A분 하나.
Nice.
알람은 부서지. A분 슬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.
시야 차단. 잘가.
스파이크가 A
아니, 나이스. 나이스, 나, 나이스!
시코너 레이나. A 코너 시코너 A 코너 A 코너 A 코너 A 코너.
나이스.
이 새끼 삐롱 삐롱.
어! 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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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. 아니, 아니, 아니. 봐봐.
형 램프 램프 램프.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도 얘도 헤븐 같은데? 사운드.
나이스.